안녕하세요. 우리 모두 십 대 보는 라디오 일현장소의 우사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할 내용은요, 아마 드래곤볼 팬이라면 적어도 한 번쯤은 생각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셀편에서 손오공이 죽고 손오반이 드래곤볼의 새 주인공이 되는데요. 결국 다시 손오공으로 주인공이 교체되고 말았죠. 도대체 왜 다시 손오공으로 교체된 건지, 그럴 거면 왜 손오반을 주인공으로 했었는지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이 내용은 원래 드래곤볼 상식 바로잡자 이 부에서 다루려고 했던 내용입니다. 하지만 할 말이 너무 많아서 그냥 영상을 따로 제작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손오반 주인공 교체에 대해서 정말 많은 루머도 있고요. 많은 추측이 있는 것도 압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공식적인 자료까지 포함을 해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내용을 모두 다 시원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젠 음, 유치원 가야지.
우선 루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많아요. 제가 들은 것만 해도 손오반을 주인공으로 하지 않으면 작가에게 어떻게 하겠다는 협박이 있어서 주인공을 교체했다 라는 이야기부터 드래곤볼을 더 오래 연재하기 위해서 어떠한 변화가 필요했기에 편집부에서 주인공을 바꾸자는 의견을 냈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손오공과 손오반의 인기는 원래 비슷했는데 손오반의 인기가 셀편에서 극에 달하자 더 이상 손오공으로 그림을 그릴 수 없기 때문에 손오반을 어쩔 수 없이 주인공으로 했다라는 이야기까지 있어요. 이게 끝도 아니고요. 아직도 많습니다. 제가 루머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이야기들은 모두 사실이 아닙니다. 팩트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가장 쉬운 드래곤볼을 더 오래 연재하기 위해서 어떠한 변화를 위해 편집부가 이야기를 했다는 내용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마인부우 편이 시작되면서 만화책에서 무천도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드래곤볼은 조금 더 계속될 것이다. 이번에부터 주인공은 죽어버린 손오공을 대신해 그의 착실한 아들 손오반이다 라고 말이죠. 한국어판은 여기가 어떻게 번역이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일본어판을 봤을 때 연재를 계속 오래 하겠다는 의지는 보여지지 않습니다. 드래곤볼이 조금 더 계속될 것이다 이야기를 한 걸 보면요. 아마 마인부우 편에서 드래곤볼이 종료될 것이라는 것은 편집부나 토리야마 아키라나 이미 결정이 난 사실이 아닐까 싶었어요. 이쯤에서. 여기서 드래곤볼을 더 오래 연재하기 위해서 주인공을 손오반으로 교체했다 라는 말 자체가 조금 말이 안 되죠. 토리야마는 마인부우 편부터 손오반으로 주인공을 바꿨습니다. 손오공이 주인공이 아니라는 것은 여기서도 확실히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왜 마인부우를 최종적으로 쓰러뜨린 것은 손오반이 아니라 손오공이었을까요? 뜸들이지 않고 우선 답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볼 대전집 이 권.
여기 뒷부분에 보면 토리야마의 인터뷰가 있어요. 드래곤볼 대전집 이 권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토리야마에게 질문이 한 내용이요. 우선 직역을 하자면 셀편이 끝나고 손오반이 주인공이 되는 게 아닐까 모두 느꼈다고 생각을 하셨습니까? 이것을 의역으로 풀이하자면 셀편이 끝나고 손오공은 죽고 손오반이 최고로 강한 자가 되었으니 모두가 이미 손오반이 주인공이 될 것이라고 느꼈다 토리야마 선생님도 생각을 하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여기서 토리야마의 대답은 저도 손오반을 주인공으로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생각처럼 흐르지 않았습니다. 손오공과 비교해서 역시 주인공이 되기에는 부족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답변이었습니다. 손오공이 유년기 시절에서 성인의 모습으로 등장해 마주니어와 싸웠었죠. 그때도 손오공을 성장시키는 것이 어떻게 보면 큰 모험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성공했습니다. 거기다 손오공이 성장하고 드래곤볼의 인기는 또 한 번 껑충 뛰었었죠. 셀편이 끝났을 때부터 토리야마는 이 공식을 다시 한번 사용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손오반이 성인이 되면 다시 한번 드래곤볼의 인기는 껑충 뛰지 않을까 하고 말이죠. 하지만 우리 독자들 입장에서는 몇 년이 지나서 아직 새로운 환경에 익숙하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좋아하는 소년 오반이는 어디로 가버리고 성인이 된 어리버리한 손오반이 등장을 해서 자신이 주인공이라고 해요. 토리야마가 말하기를 손오반은 손오공과 비교해서 주인공이 되기에는 무언가 부족하다고 했었죠. 그 부족한 것을 어떻게 느꼈을까요? 드래곤볼이 인기 투표에서 밀려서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실제 드래곤볼 역대 순위 그래프입니다. 일본 문화청 미디어 예술 데이터베이스에 공개된 내용인데 매우 흥미로워요. 여기를 보시면요, 아래쪽이 일 위입니다. 기본적으로 손오공 유년기 때만 순위가 낮았지 특히 나메크성 프리저 편부터는요 이 위, 삼 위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오반으로 주인공 교체 후 드래곤볼의 인기 순위가 떨어졌다는 이야기도 많은데요. 사실상 별 차이는 없어요. 오히려 드래곤볼이 사 위 이하로 떨어지는 게 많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드래곤볼이 원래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당시에는 항상 일 위만 하는 초특급 만화는 아니었어요. 연재 당시에는 엄청난 인기, 항상 일 위만 하는 최고의 만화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때는 정말 재미있는 만화가 많았고요. 물론 드래곤볼이 항상 상위권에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소년점프의 커버 표지로 일러스트가 들어가거나 컬러 페이지 연재도 당시 만화의 인기 또는 해당 만화의 특집 유무 등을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요, 실제로 컬러 표지로 장식을 한 작품의 랭킹입니다.
드래곤볼이 육 위예요. 그럼 컬러 페이지의 등장은 몇 번이나 했을까요? 사십이 회로 역대 소년점프 만화들 순위로 치면요, 그렇게 많은 횟수는 절대 아닙니다. 이게 비슷한 시기에 연재되었던 또 다른 소년점프의 만화, 아마 여러분도 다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만 슬램덩크의 인기 순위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때는 재미난 만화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순위 변동이 은근히 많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드래곤볼과 비슷한 순위를 보여주는 만화가 찾아보니까 한 개 있더라고요. 맞아요. 원피스입니다. 드래곤볼도 그렇고 원피스도 그렇고 항상 높은 순위에 있는 안전한 만화들, 그러니까 전교 일 등에서 삼 등 왔다 갔다 하는 우등생들이에요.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요, 손오반이 주인공이 되고 순위가 팍 떨어지고 그런 것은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드래곤볼이 상위권으로 자리를 굳혔다고 생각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럼 손오반이 주인공이 되건 말건 드래곤볼의 인기 변화가 그렇게 크게 나타나지 않는다면요, 토리야마가 이야기했던 손오반은 손오공과 비교해서 무언가 부족했다 라고 한 이야기는 도대체 무슨 이야기일까요? 드래곤볼이기 때문에 아마 독자들은 주인공이 누가 돼도 계속 보겠죠. 지금의 드래곤볼 슈퍼 욕도 엄청 먹고 있지만 다들 보고는 있어요. 거기다 엄청난 매상을 보여주고 있죠. 오랜 시간 함께 해온 드래곤볼이었기 때문에, 드래곤볼을 보면서 자라온 독자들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드래곤볼을 본다는 것은 삶의 일부라고 해야 할까요? 손오공의 인기, 손오반의 인기를 다 떠나서 토리야마는 알아버린 거예요. 유년기 시절부터 계속 쭉 함께 해왔던 손오공과 독자들의 관계는 손오반이 들어갈 자리가 없다는 것을 말이죠. 지구를 수없이 구했던 손오공, 손오공을 중심으로 Z전사들이 모두 하나가 돼서 싸웠고요. 손오공을 기다리며 손오공이라면 어떻게든 해줄 거라는 믿음으로 Z전사들은 목숨을 걸고 싸웠었죠. 거기다가 손오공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손오공과 적이었지만 손오공에게 패해도 손오공과 함께 더 강한 자와 싸울 수 있었죠. 손오반이요? 토리야마는 손오반에게 찬스를 두 번이나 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한국어판 드래곤볼을 지금 가지고 있지 않아서 한글로 어떻게 번역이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일어판의 무천도사의 이야기를 보면 드래곤볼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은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 드래곤볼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마인부 편에서 끝날 생각으로 연재를 하고 있었지만 항상 똑같은 손오공이 아닌 새로운 변화를 기대하며 마인부 편에서 손오반에게 주인공이란 자리를 준 것이 손오반에게 준 첫 번째 기회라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기회는요, 오반 첫 등장부터 쭉 따라왔던 오반의 잠재능력. 진짜 한 번만 더 잠재능력 이야기하면 만화책을 찍 계속 계속 끊임없이 이야기해왔던 그 잠재 능력의 끝을 보여주는 얼티밋 손오반으로 기회를 주었죠. 하지만 손오반은요, 주인공 자리에 최강의 힘을 얻었지만 역시 부족했습니다. 생각해보면요, 셀편에서도 퍼펙트 셀이 되면서 승부에서 손오반이 질 것 같은 조짐도 보였죠. 하지만 결국에는 손오공과 함께라는 생각으로, 다르게 표현하자면 그때도 손오공이 중심이 되어 손오반이 셀을 쓰러뜨릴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마인부우 편에서도 엄청난 강한 힘을 가진 얼티밋 손오반으로 등장을 했지만 결국 별다른 성과 없이 얼티밋 손오반보다 약한 손오공이 마인부우를 쓰러뜨렸죠. 정사는 아니지만 드래곤볼 지티를 봐도요, 자연히 주인공은 다시 손오공으로 넘어간 듯 보였었고, 또 손오반의 모습을 봐도 뭔가 손오공이 가지고 있는 주인공다운 포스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드래곤볼 슈퍼로 와서 손오반이 약해졌다, 폭망했다 이런 소리도 있는데 원작에서는 주인공 자리를 주어도 자리 잡지 못했고 드래곤볼 Z 극장판에서는 물론이고 드래곤볼 지티까지도요, 피콜로와 함께 새로운 병풍인가 싶을 정도였죠. 오히려 저는 손오반이 드래곤볼 슈퍼로 와서 떡상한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로 부하들이 지구에 왔을 때요, 손오반의 등장신에서 저는 온몸에 전율이 왔습니다. 손오공 베지터 말고도 의지할 수 있는 전사가 한 명 생겼구나 하고 말이죠. 이게 바로 손오반의 자리예요. 주인공 자리도 아니고요, 제이인자의 자리도 아닙니다. 예상치 못한 숨은 복병 같은 자리? 손오반이 갑자기 나타나 구해주는 모습은 라데츠 편부터 볼 수 있었어요. 프리저 싸움에서도 그랬고 따지고 보면 셀편에서도요, 슈퍼사이어인 투를 보여주며 전세를 뒤집었었죠. 그럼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마인부우 편에서 토리야마는 그림을 그리며 느꼈을 거예요. 손오반으로는 도저히 드래곤볼을 이어갈 수 없다고 말이죠. 사람들은 주인공이 된 손오반이 무언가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를 했지만 손오반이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결국 다시 토리야마는 손오공을 주인공으로 교체하였고 주인공이 바뀌자 우리가 알던 드래곤볼이 되었습니다. 손오공은 드래곤볼, 이게 드래곤볼의 공식이라는 것이 확실해졌고 드래곤볼 지티는 물론이고 드래곤볼 슈퍼에서도 다른 그 누가 아닌 손오공이 주인공이었습니다. 물론 극장판이나 티비 스페셜과 같이 단편인 경우에는 내용이 충실하기 때문에 버독이 주인공이 되거나 미래의 트랭크스와 손오반 또는 어린 트랭크스와 손오천도 주인공이 된 적이 있었죠. 하지만 장편의 스토리를 끌고 가기에는 드래곤볼의 손오공만한 인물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손오공이 마인부와 싸울 때 베지터가 손오공에게 이렇게 말했죠. 카카로트, 네가 넘버 원이다 라고 말이죠. 제 생각에도 역시 드래곤볼의 주인공은 손오공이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마인부우편에서 손오반의 무엇이 부족했다고 느꼈나요? 다시 한번 손오반에게 주인공의 자리를 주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도 알고 싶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이 아직이시라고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일현장소 전투력이 요즘 너무 안 올라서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주위 친구분들이나 에스엔에스 공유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